항이 마이너스 삼십육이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이 있다. 첫째 항이 마이너스 삼십육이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이 있다. 당연히 공차 d는 영이 아닐 거야, 얘들아. 그치? 괜찮을까요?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이 영이 아니다 라고 했으니까 가조건에서 일반항 그대로 써보면 에이엔은 마이너스 삼십육 더하기 엠 마이너스 일 d 이렇게 될 거고요. 그치? 얘가 뭐가 아니어야 된대? 영이 아니어야 된대. 괜찮아요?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첫째 항, 근데 모든 자연수 d래. 아, 공차가, 공차가 자연수여야 된다라는 조건이야, 얘들아. 괜찮을까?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삼십육이 넘어가면 엠 마이너스 일 곱하기 d가 뭐가 아니어야 돼? 삼십육이 아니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을까? 괜찮아요? 그러면 이 값은 얘, 얘네들은 적어도 n이 이 이상의 자연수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괜찮을까? d라는 값은 뭐가 아니어야 되는 거야? 삼십육의 뭐가 아니어야 돼? 약수가 아니어야 돼. 맞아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아, 공차가 삼십육의 약수가 아니어야 된다라는 게 중요한 거야. 왜? 아까 모든 일반항이 영이 아니어야 되니까 엔 마이너스 일과 d라고 하는 두 자연수를 곱했는데 그게 삼십육이 아니다. 결국 d는 공차 자연수 d는 삼십육의 약수가 약수가 아니다야. 괜찮을까요? 자, 이제 두 번째 할 거야. 두 번째. 시그마 k는 일부터 m까지의 에이케이가 영이다 라고 했는데 얘는 뭐라고 받을 수 있는 거야? 에스엠일 뿐이죠. 에스엠이 영인 그러한 m이 존재한대. 그럼 등비수열 합공식 이분의 얼마? m 곱하기 이에이 더하기 엠 마이너스 일 디가 되어 있어야 될 거고요. 이 값이 영이어야 된다라고 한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에이니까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칠십이? 맞나?
네.
초항 저기라니까 마이너스 칠십이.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서는 마이너스 칠십이 더하기 엠 마이너스 일 디는 영이어야 될 거고, 얘네들 없어지는 거야 어차피 곱하기 해주면. 그럼 결국 엠 마이너스 일 디는 뭐여야 되는 거야? 칠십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괜찮을까? 오케이?
네.
어, 그러다 보니까 d는 누구의 약수야? D는 누구의 약수야? 어, 칠십이의 약수가 되는 겁니다. 괜찮아요?
네.
근데 누구의 약수는 아니어야 돼? 어, 삼십육의 약수는 아니어야 되는 거야. 괜찮아?
네.
자, 그러면 우선 삼십육 소인수 분해하면 얼마야? 이의 제곱 곱하기 얼마? 삼의 제곱이고요. 그치? 칠십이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야. 그쵸? 그럼 칠십이의 모든 약수들의 합은 어떻게 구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갖다 놓는 게 칠십이의 모든 약수들의 합이야. 여기서 누군 빼줘야 돼? 삼십육의 모든 약수들의 합인 일, 이, 이의 제곱에서 일, 삼, 삼의 제곱 얘는 빼줘야 되는 거고요. 둘 다 얼마 공통으로 들어있어? 십삼 맞나요? 십삼. 그러면 요 값은 얘랑 얘랑 빼주니까 얼마? 팔. 그래서 답은 십삼 곱하기 팔이 되겠다라는 얘기야.
네.
이해가요?